나눔은 줄어드는 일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함께 충만해지는 일입니다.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는 듯 모르는 듯 남의 도움을 얼마나 많이 받아왔습니까? 그래서 저, 예, 불교에서는 보시를 제일 바라밀, 첫째 가는 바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보시. 보시 나누는 일이에요. 베푸는 일이 아니라 나누는 일이에요. 나눈다고 해서 꼭 물질적인 것만 아닙니다. 근데 부드러운 말 한마디라도 나눌 수 있는 거예요. 내 것이 있어야 나누지? 말도 안 돼. 꼭 물질적인 생각하지. 나눈다는 것은 우선 마음이 가야 돼요. 마음이 가야 물질이 따라가는지, 따라가는 것이지, 마음이 열리지 않고 물질이 어떻게 갑니까?
이렇듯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마음을 열고 작은 것을 나눠보세요. 그 따뜻한 마음 하나가 당신도 상대도 함께 채워줍니다. 오늘 누군가에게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. 나눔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